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에서 5장 11절 중 5장 8절의 말씀을 함께 마음을 다해 읽겠습니다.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데살로니가전서 5장 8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영적인 경각심과 영적 무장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특히 바울은 성도들을 죄와 불신앙인 어둠에 속하지 않고 낮에 속한 자들로 비유하며 정신을 차리고 살아가야 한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세상은 영적으로 어둠 속에 있지만 우리는 빛 대신 예수님을 따르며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혼돈과 죄가 가득한 세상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더욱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도 어느새 세상과 어떠한 구별도 됨도 없이 사망을 향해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사랑은 이웃과의 관계를 바로 세우게 됩니다. 또한 구원의 소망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갈 때 절망과 두려움 속에서도 승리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매일매일 말씀을 놓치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혹여 자신도 모르게 세상을 향하고 있을 때 아니 내가 왜 이러고 있지? 라고 하며 다시금 정신을 차리게 되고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속하였음을 다시금 새기고 또 새기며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고 매일매일 영적인 분별력과 경계심을 가지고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 그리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는 내가 필요할 때 썼다 벗었다 하는 게 아니라 늘 착용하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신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영적 승리를 이루어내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금요일 아침 먼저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저희들 안에 고백하지 못한 숨은 죄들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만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자로 정신을 차리고 깨어 기도하며 주님께서 주신 삶을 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명을 망각하고 직무유기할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신분이 어두움이 아니라 빛에 속한 자, 곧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자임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승리를 경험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 중인 환우들이 많습니다. 일일이 기억하여 주셔서 치유의 은혜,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또한 전쟁 중에 있는 나라 가운데 화해와 평화가 임하도록 하여 주시옵고 자연재해로 신음하고 있는 나라와 백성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올려드리고 맡겨드립니다. 오직 성령 하나님만 의지하며 빛 가운데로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생명 내어주셔서 우리를 품어 안아주시고 빛에 속한 자로 살게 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거룩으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끝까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날마다 우리 안에서 거룩함을 이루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영적인 어둠 속에서도 빛 대신 주님을 따르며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며 승리하기를 소망하는 우리 모두의 머리머리 위와 교회와 가정 위에, 자녀손들 위에, 직장과 삶의 터전 위에, 조국 대한민국과 이 땅 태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